이야.
야, 할 수 없지 뭐. 야, 멧돼지 밟을 뻔했다 진짜.
이야, 이 나는 바른 줄
형님 켜졌어요?
자전거 원래 그렇게 세워놓습니까,
알았습니다 방금.
형님
회장님?
야, 내가 요새 왜 저기 있노?
빨간불 깜빡깜빡해요?
야들 나중에
아이,
깜빡깜빡해.
왔다.
알루미늄은 써야 된단 말이에요. 폐기물로. 카본은 밟아도 되는데 알루미늄 써야 된다고. 밟으면 안 돼.
우와, 밟는 줄 알았다 방금. 깜짝 놀랐다.
너무 지나갔는데.
내가 앞에 할게.
형이 앞에 간다.
형 가. 내가 갈게.
깜짝 놀랐다, 깜짝 놀랐다. 오케이.
아, 저기를 어떻게 할 수가 없네.
안 되겠나?
안 되겠어.
거기 있잖아, 그게. 돌 굴러다니는데.
예.
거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
안 돼.
아, 길이 안 보여.
질러 와봤거든?
예.
형 더 들어가야 돼요. 형 너무 바깥으로 질렀어요.
그럼 안쪽으로 해갖고 지르면 되나?
난 그렇게 질러. 형 너무 덜 질렀어요.
자전거 바닥 세워가지고요.
바닥 세워가지고.
더 안으로 들어오세요.
아,
더 질러보세요 한번.
그렇게 타볼까? 안 될 것 같은데.
빼고 얘기해 주세요.
이따가 살살 탈 때 한번 해봐야지.
그럴까?
예, 예. 쫓아가다가.
안 가나? 가실 분.
가자, 가자, 가자.
아무나 한번 따라갈게.
어디 가시는 거예요?
어?
어디 가세요?
A 코스.
예?
A 코스.
A 코스? 가세요, 형님.
거기 지리는 비가 간다 했는데.
가세요.
어? 아, 나갔어, 나갔어, 나갔어.
없어, 없어.
방금 나갔어, 방금 나갔어. 봤어, 봤어.
머리 들어갔어?
코 속으로 쏙 들어간다.
자, 먼저 해.
아, 이거 제일 싫은데. 와, 저기. 여기는 보통이 없어.
또 쳐버릴 뻔했다. 아, 저기를 못 들겠어.
야, 이거 못하겠다.
왜요?
왜요?
영 안 좋다.
아, 그래요. 그러면 놔두고 가요. 제가 알아서 저거 할게요.
아,
일단은 디기스타 이거 시키 일단 오른쪽부터 들어가게.
알아서 처분할 테니까 모든 거 처분할 테니까.
싹 다 그냥 도축해버리게.
모든 거 느끼야지 뭐. 이사동 나오네.
그렇지, 그렇지. 껍데기 안 받아준다 그.
뱅크 나 진짜 싫다.
아이고, 와이카노. 오케이.
영웅이 앞에 가.
내가 앞에 가라고?
써니랑 같이 가.
저 처음 타보는데?
B코스?
예.
B코스.
응, 가보자.
천천히 가주세요, 형님.
나 원래 천천히
아까 A코스 탔어?
예, 두 번 A코스 탔어요.
말이 틀리네.
어허.
오우씨! 와! 자빠질 뻔. 와. 어. 어. 와, 씨.
야, 우리
야, 나 고라니 박을 뻔했어.
고라니?
어.
고라니.
고라니가 어딨어?
아, 심장이 곤닥곤닥거린다.
이제 하다 하다 고라니까지 박나.
그러니까, 아씨.
야, 다이렉트로 왔단다.
고라니 일로 막 오고 있어.
야, 영상이 봐야지 이제 원하는.
아.
아.
괜찮아?
예.
우리나라면 안 쓰는데, 씨.
오우씨.